반미투본논평 34. 윤석열 친미호전 정부는 북침 핵전쟁 도발을 중단하고 즉각 퇴진하라. 1. 극히 위험한 북침 전쟁 연습인 호국훈련이 시작됐다. 친미호전 군부는 17일부터 28일까지 북핵 미사일 등 다양한 위협을 상정한 야외 기동 훈련을 실시하며 미군 전력까지 참가시켜 북침 핵전쟁 도발에 반랑적으로 나서고 있다. 19일 진행된 한미연합제병 협동도하훈련은 유사시 전차, 장갑차로 구성된 기계화 부대를 북한 내륙으로 신속하게 전개하는 능력 향상이 목적으로 노골적인 북침 핵 전쟁 연습이다. 앞서 국방장관 이종섭은 합참 전투통제실을 찾아 북한의 성동격서식 직접적 도발이 발생할 경우 추후에 망설임 없이 자위권 차원의 단호한 초기 대응을 시행하는 현장 작전 종결태세를 갖춰달라며 군사적 충돌을 부추기는 망언을 일삼았다. 윤석열 호전정부는 20일 한미일 합참의장 회의에 이어 26일 한미일 삼국 외교차관 회담 등 미일 외세와의 야합에만 매달리며 한반도 아시아 정세를 전쟁 접경으로 몰아가고 있다. 2. 전쟁의 방아쇠를 당기려 하는가. 최근 연일 감행된 전방 지역에서의 포사격 훈련은 1950년 한국전 당시를 연상케 하는 침략적 망동으로 이 땅의 핵전쟁 발발을 재촉했다. 한미는 31일부터 다음 달 4일까지 F-35A, F-35B 스텔스기 등 전투기 250여 대가 동원된 대규모 공중연합훈련을 예정하고 있다. 이번 훈련에는 연합작전 계획을 적용해 북표적 탐지와 공중 침투 등의 시나리오를 연습한다. 주한미군은 비질런트 스톰은 연례적 방어훈련, 다른 국가를 위협하거나 도발할 의도는 없다면서도 한미 특수부대 연합훈련, 북의 대량 살상 무기 수색 제거 훈련 사진을 공개하는 이중적 행태를 보였다. 미 전략사령부는 괌 앤더슨 기지에 B-1B 전폭기 4대를 배치하며 파렴치하게도 전 지구적 안정과 안보를 유지하기 위한 훈련의 일환이라고 떠들었다. 끊임없는 미국 주도의 연합훈련과 침략 무력의 배치는 그 자체로 전쟁의 신호탄과 다름없다. 3. 핵전쟁 책동을 즉각 중단해야 한다. 윤석열 친미호전 정부의 뼛속까지 들어찬 친미 4대 반북 적대의식은 절대적인 한미동맹과 침략적인 전쟁 책동을 통해 적나라하게 드러났다. 윤석열은 19일 북한에 따르는 주사파는 진보도 좌파도 아니고 적대적 반국가 세력과는 협치가 불가능하다면서 민족 반역 본색을 여실히 보여줬다. 인도태평양 사령부가 한미 관계는 방어에 관한 것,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라 감히 떠들어댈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미제 침략 세력의 손발인 윤석열 무리가 있어서다.
현 시기 전대미문의 핵전쟁 위기를 조성하고 우리 민중의 생존을 위협하는 가장 위험천만한 세력은 윤석열 무리를 비롯한 내외 호전무리다. 우리는 평화를 사랑하고 정의를 지향하는 민심을 믿고 반미 환전에 떨쳐나서 윤석열 친미호전 정부 퇴진과 미군 철거로 우리 민중, 민족이 승리하는 새로운 시대를 앞당길 것이다. 2022년 10월 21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앞 반미투쟁본부.